안녕하세요. 정영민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2030 축의 전환, 새로운 부와 힘을 탄생시킬 8가지 거대한 물결이라는 책입니다. 마우로 F. 기엔이라는 펜실베니아 대학 와튼스쿨 국제경영학 교수께서 지으신 책이고요. 우진아 씨가 옮겼다고 적혀 있네요. 이 책에서 8가지 거대한 물결을 먼저 이야기하는데요. 8가지 거대한 물결은 낮은 출생률, 그리고 새로운 세대, 새로운 중산층, 증가하는 여성의 부, 도시의 성장, 파괴적 기술 혁신, 그리고 새로운 소비, 마지막으로 새로운 화폐, 8가지 거대한 물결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혹시 2010년과 20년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정말 많은 것들이 변화했을 텐데요. 얼핏 보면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찬찬히 생각을 해서 저에게 제가 느끼는 8가지 8대 거대한 물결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첫 번째, 넷플릭스로 영화 보기. 두 번째, 스마트폰으로 누구나 주식하는 동학 주식 운동. 세 번째, 쿠팡 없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네 번째, 별의별 부양책 다 해놓고 아파트 값은 천정부지. 다섯 번째, 비트코인은 코인도 아니야. 도지코인은 물론 별의별 코인들이 날아다니네. 여섯 번째, 카카오가 네이버 주식을 훨씬 넘어서다니. 일곱 번째, 코로나 말도 안 되는 일이 나의 일상의 단체 생활을 없애버려. 여덟 번째, 결국에 가정의사. Objective, 가정의사 완전정복. KR, 1일 가정의사 문의 500건, 1일 가동팀 100팀, 가정의사 연매출 500억, 일잘러는 역시 OKR. 제가 이렇게 8대 거대 물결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생각보다 이 거대한 물결들을 너무 익숙해서 태어날 때부터 이러한 일들을 한 것처럼 쓰고 있는 것처럼 너무 자연스럽게 쓰고 있는 이 현실이 2030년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올지 기대가 되고 사실 두렵기도 합니다. 책 속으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1장에서는 출생률을 보면 미래가 보인다라는 내용입니다. 아프리카의 성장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출생률이 증가하는 아프리카는 IT와 스마트폰의 혜택으로 엄청난 발전을 기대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에 적잖은 충격과 신선함이 있습니다. 결국 기술은 급격히 진보하는데 출생률은 제어나 촉진할 수 없고 결국 높은 출생률이 국가의 경쟁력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두 번째 장에서는 밀레니엄 세대보다 중요한 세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밀레니엄 세대가 주축 세대임에도 실버 세대에 대한 여러 변화들, 실버 세대들이 다양한 창업과 취업과 그리고 소비로 인해서 정말 많은 변화가 있을 것이다. 거기에 주목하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요. 세 번째는 새로운 중산층의 탄생. 미국의 중산층들은 이제 점점 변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늘지 않고 줄거나 빈부의 격차가 심해지고 있고, 유럽도 마찬가지고, 결국에 새로운 중산층은 아시아와 아프리카 측에서 생겨나는데 아주 거대하게 생겨난다고 하죠. 그들의 소비력이 아주 크기 때문에 이 2030년에는 엄청난 변화가 그들을 통해서 일어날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장은 더 강하고 부유한 여성들. 여성이 변한다는 것이죠. 출산과 육아에서 창업과 권력의 쟁취로 부유한 여성들이 많아진다는 예측인데요. 어떤 사회상이 될지 참 궁금합니다. 5장 변화의 최전선에 도시가 있다. 도시는 더 도시가 되고 시골은 더 시골이 되는 상황. 지금보다 더 빠른 속도로 진행되어질 것이라는 예상인데요. 아마 도시 아파트 값은 지금과 별반 차이가 없거나 더 오를 수도 있다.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6장 과학기술이 바뀌는 현재와 미래. 창조적 파괴란 내부로부터 끊임없이 경제 구조를 혁신하고 낡은 것들을 파괴하며 새로운 것들을 창조하는 산업적 돌연변이의 과정이다. 조지프 슘페터. 지난번 제가 소개드린 책에서도 이분이 entrepreneur, 기업가 정신에 대해서, 기업가에 대해서 설명하셨는데요. 많은 과학기술이 우리의 미래를 여러 가지로 바꿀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나노기술과 3D 기술이 가져다 줄 변화가 재미있는데, 나노기술은 우리가 하나의 옷만으로도 사계절을 견딜 수 있다는 그런 기술이고, 3D 기술은 어디서나 어떤 물건도 소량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 즉 탄소 배출이나 쓰레기 문제들도 해결할 단초가 된다. 이런 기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7장에서 소유가 없는 세상. 많은 직업들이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없어질 것이다. 대부분의 것이 공유 모델로 전환될 것이다 하는 좀 무서운 이야기들. 어디까지 공유될 것인가 궁금합니다. 8장 너무 많은 화폐들, 이미 느끼고 있었겠지만 많은 디지털 화폐들이 생겨나고 가치라는 것이 새로이 정립되는 시절이 도래하는데요. 결국 지구 전체에 도움이 되는 가치를 전 세계는 택하며 나아갈 것이다 라는 예측입니다. 현실은 우리의 의사와 관계없이 인구 통계학적, 지정학적, 기술적 요인이 한데 얽혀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요인들을 어떻게 대하는지가 새로운 세상에 대한 결정적인 시험들 중 하나가 될 것이다. 작가는 이 책에서 수평적 사고에 대해서 여러 차례 이야기합니다. 주어진 상황에 집착하지 않고 범실적으로 질문을 재구성해서 문제를 측면에서 공격하는 방법, 즉 익숙한 가정을 버리고 규칙을 무시하면서 창의성을 폭발시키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결론으로 불확실성과 높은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는 이 시대에 우리의 사고와 행동을 창의성에 기반을 둔 통찰과 기민함으로 다양한 실행을 하는 방식이 결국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정도가 되지 않을까 하는 내용으로 이 책을 이해했습니다. 읽는 데는 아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오래 걸렸고 여러 이야기들이 있었기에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면 한번 10년 후의 미래를 생각해 보면서 이 책을 편하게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이, 왜 이래?